안녕하세요. 필라테스 강사 에리얼쌤입니다. 밴드를 가지고 할 수 있는 팔 운동법 알려드릴게요. 어, 서서 하기 때문에 전신 운동이 될 수도 있어요. 먼저 밴드의 중앙 부분을 한 다리로 지그시 누른 다음에 한 걸음 앞으로 걸어 나오시고요. 앞쪽으로 런지를 해주시고 끝을 잡아서 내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좀 약간 살짝 타이트하게 잡아서 당겨주세요. 너무 헐렁하지 않게요. 그 상태에서 앞으로 깊게 런지한 상태에서 배 납작하게 힘주시고 내 상체와 하체를 일직선으로 같이 라인을 맞춰주세요. 준비, 마시고 내쉬면서 뒤쪽 발에 있는 손을 내 몸 앞쪽으로 뻗으면서 몸을 로테이션 할 거예요. 회전할 거예요. 다시 마시고 제자리, 내쉬면서 반대쪽으로 로테이션 하면서 회전할 거예요. 이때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되는 게 다리가 이렇게, 팔이 이렇게 갈지자로 가는 게 아니라요. 팔은 앞을 향하고 있고 내 몸만 이렇게 회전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 상태에서 저희 오른쪽 왼쪽에 한 세트라면 그걸 총 열 세트를 해볼 거예요. 배 납작하게 조이시고 앞으로 런지 많이 하시고요. 앞다리 무릎이 세 번째 발가락 바로 위에 있게 하세요. 마시고 뒷다리부터 시작할게요. 시작. 후 마시고 또 둘. 어깨 높이 또는 어깨 높이보다 약간 높게 들어주세요. 또 다시 셋, 둘, 또 셋, 후, 또 넷, 후, 다섯, 후, 또 여섯, 후, 또 일곱, 후, 또 여덟, 후, 또 아홉. 계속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반대쪽을 할 거예요. 자, 먼저 앞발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간 다음에 뒤쪽에 있는 팔부터 먼저 시작하실 거고요. 앞으로 런지를 깊게 해주시고 무릎 짝 펴고 배 힘주고 마시고 준비. 일직선 만든 상태에서 천천히 팔을 필게요. 뒷팔부터 시작. 하나, 후, 또 둘, 또 후, 셋, 또 후, 넷, 또 후, 다섯, 후, 여섯, 후, 일곱, 후, 여덟, 후, 아홉, 마지막 후, 열. 어때요? 오, 팔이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가시죠? 이렇게 오른쪽 한 다섯 세트 하고 그 다음에 아, 내가 할만하다 하면은 열 번 정도, 왼쪽 다섯 번부터 시작하시고 그 다음에 할만하다 하면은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서 열 번 정도. 그렇게 해서 내가 할만하다 하면은 또 다시 이쪽 열다섯 번, 열다섯 번, 할만하다 하면은 스무 번, 스무 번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